정말 명배우 두 분 모셨습니다. 정재우 씨, 정재영 씨, 박시후 씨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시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성격이 되게 진지하세요?
예, 좀.
진지한데 오늘 말 좀 많이 하네요.
아, 이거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
많이 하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말씀 많이 해주셔서. 혹시는 이제 그 뭐 멜로 라인을 좀 찍어보고 싶던 여자 배우나 아니면.
좀 음탕한 생각이 그래서.
<laughs> 뭐요?
<laughs>
그냥 사랑하는 그냥 남녀 사이 멜로예요.
아니 멜로요, 멜로. 에로가 아니고 멜로, 멜로.
아, 에로가 아니라?
지금 계속 에로로 생각하고 있었군요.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두 골 땡겨가지고 제가 멜로하고 에로를 구분 잘 못해요.
예, 멜로, 멜로. 예, 멜로, 멜로.
다 에로 같아.
예.
학교 안 가는
스타와 어바웃.
토킹. 예.
뭐 스타 토킹 어바웃 오늘 정말 명배우 두 분 모셨습니다. 정재우 씨, 정재영 씨, 박시후 씨 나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재영 씨.
이해해요. 네, 안녕하세요. 정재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시후 씨.
박시후 씨.
안녕하세요, 박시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그 내가 살인범이다 영화요. 그죠? 예, 홍보하세요.
예, 예.
어떤 영화예요? 홍보 좀 해주세요.
네.
뭐 화난 건 아니죠?
<laughs> 네, 연쇄살인범이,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연쇄살인범.
네, 연쇄살인범이 그 공소시효가 지나고 이렇게 공식석상에 나타나서, 네, 또 책을 내요. 근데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네, 또 살인범이 또 제가 살인범 역할인데요.
진짜요?
<laughs> 네.
진짜요?
예.
정재영 씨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살인범.
제가 정말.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이 포스터도 보면 뒤에 서 계신데,
예.
그러니까 느낌이 포스터에도.
예.
그렇죠.
네.
예. 그럼 정재영 씨는 무슨 역할이에요?
저는 이제 예, 살인범을 쫓는 형사.
형사? 형사.
예.
아, 형사 역할이시고.
네.
두 분이 연기는 요번에 이 영화에서 처음 해보시는 겁니다.
예, 처음 만났어요.
네.
예.
어떤 배우였던 것 같습니까? 서로 서로에게 보시기에.
그 뭐 우리 시후 씨는 뭐 보시는 바와 비슷하게 되게 이렇게 말이 없고요.
네.
되게 점잖아요. 예.
왜 그래요?
<laughs> 아니 처음에만 그랬고 이제 뭐 촬영하면서는 굉장히 친해져서, 네, 편하게 같이 뭐 이렇게.
네.
팬 관리 뭐 이런 이미지 관리.
<laughs>
이미지 관리.
예.
예.
정재영 씨는 어떤 배우? 굉장히 정재영 씨.
정재영 씨입니다. 자꾸 정재영 씨라. 예.
근데 왜 이래? 네.
<laughs> 네, 전 처음에 이렇게 만나 뵙기 전엔 굉장히 무뚝뚝한 줄 알았는데요. 이렇게 만나 뵈니까 되게 동네 형 같이 편하시고, 네, 이렇게 또 얘기하는 거 좋아하세요.
네, 예. 예.
이렇게 맥주 한 잔씩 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렇게 좀 많이 친해져서 이게 촬영하면서 좀 호흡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정재영 씨는 지난번에 왔을 때 굉장히 폭풍 웃음 많이 주고 가셨어요.
네. 네, 굉장히 재밌으세요.
예, 재밌으신 분이죠.
네.
오늘은 좀 조용하려고요.
왜?
왜요?
예?
아, 방송 출연하고
예.
아니 박시후 씨도 조용하신데 두 분 다 조용하시면 안 되죠.
아, 그래요? 예, 그럼 제가
그때 출연하고 뭐 욕을 많이 먹었습니까? 왜 이렇게 까불었냐, 뭐 말이 많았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안 그랬는데.
여기 세 번째
아, 세 번째다. 맞아, 세 번째시다.
예.
출연하더라고요.
예.
근데 뭐 너무 또 이렇게 말 많고 이러면 좀 채신머리 없어 보일까 봐. 예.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요? 말 많이 하겠습니다.
예.
<laughs>
와, 영화는 언제부터 찍어서 어느 정도 걸렸어요?
저희 그러니까 작년 한 10, 1월 초부, 예.
아, 겨울에 거의 추울 때.
그리고 올해 한 2월 달에 끝났습니다. 4개월 정도.
오.
그때 스타 인생짱인가 출연할 때 이 영화 찍는다고 그러셨었죠?
네네.
네, 기억이 나요.
네네, 맞아요.
그
예.
네, 그
영화가 이 영화였네요.
예.
본네트 위에서 막 그 액션씬 찍고 했을 때.
네, 예.
네.
그랬군요.
네, 그 영화였어요.
네.
그러면 계속 그 씬이 좀 많이 부딪혔습니까, 두 분이?
그 씬에서는 부딪히진 않았었어요. 재영이 형님하고는. 형님은 차 안에 계셨고 <laughs> 저는 보네트 위에 매달려 있었고.
저는 뭐, 예, 그 씬 찍을 때는 차 안에 있었고 영화 내내 이제 많이 부딪히죠.
네. 아, 계속.
예. 살인범이니까 10명을 죽인 연쇄.
와.
아우, 이거 왜 죽였어요, 사람을 이렇게.
그것도
그 감독님이 죽이라 그랬어요.
그게 한 <laughs> 네.
와, 살인범인데 책을 내요?
네, 책을 내요.
공소시효가 끝나고.
책을 뭐 어떤 얘기를, 사람 죽인 얘기를 쓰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상세하게 책을, 예, 새로 내놔요.
아, 그거를 소설로.
예, 근데 베스트셀러가 돼요.
아,
오.
예, 또 그 작가가 또 나타났는데 또 잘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인기도 없고 그냥 민망하네요.
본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얘기하니까.
근데 이제 연쇄살인범인데 공소시효가 끝나고 책을 냈는데 베스트셀러가 되고 인기도 얻게 되고, 오, 살인범인데.
네. 네. 팬클럽도 생기고. 네. 살인범인데.
근데 공소시효가 지나서 잡을 순 없고.
그렇죠.
그렇죠.
오.
예.
법으로는 잡을 순 없고.
예.
예.
그렇구나.
예전에는 15년이었거든요. 그게.
아, 요즘은 몇 년입니까?
예. 요즘은 25년으로
25년?
오.
늘어났어요. 저도 사실 몰랐어요.
오.
옛날에 15년이면 너무 짧잖아요.
그러네요.
15년만 도망 다니면은 뭐 이제 무죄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말하면 그 예전에 그 살인의 추억 영화 있죠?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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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범인이 이제 공소시효가 지나고 이제 나타났다 생각하면, 네, 네.
아, 그렇게 생각하면 더.
어.
결국에는 그러면 영화에서 확인해야 되는 거죠? 잡히고 이런 거는요, 그죠?
아, 그럼요. 돈을 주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공소시효가 지났는데 잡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 이후에 무슨 또 사건이 또 벌어집니까?
그럼요.
미제 사건이 하나.
그게 끝이면은 뭐 지금 저희가 여기 와가지고 뭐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돈을 주고 일단 확인을 해야
예, 돈을 꼭 내고 확인을 하셔야지.
그럼요, 그럼요. 팝콘 먹으면서.
<laughs> 그것까지는 뭐 강요를 안 하겠습니다.
예. 거기 뭐 극장의 최고 큰 수익이 팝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캐러멜 들어간 거 맛있어요, 그거.
예.
영화 얘기하다가 팝콘 얘기했네. 죄송합니다. 예.
원래 성격이 되게 진지하세요?
예, 좀
그럼 사실 진지하게 생긴 얼굴이잖아요.
네.
진지한데 오늘 말 좀 많이 하네요.
아, 많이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
예.
감사합니다. 말씀 많이 해주셔서.
이 정도가 많이 하는 거예요?
예, 뭐 엄청 많은데요. 지금 막 계속 술술술 나오는 거예요.
놀라셨겠어요, 그럼 지금?
예, 지금 작정하고 나온 것 같아요.
예능 프로에 출연하신 적은 있습니까?
거의 뭐 예능 프로는 예전에 한번 해피투게더 한번
예. 근데 거기서도 그렇게 말씀을 많이.
별로 없었어요, 거기에서는. 예.
왜 그래요? 왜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원래 말이 없어요. 이렇게. 네.
방송이면 그래도 조금 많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재밌게 좀 이게 하는 거죠.
좀 많이 노력하고 있잖아요. <laughs> 예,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놀라셨다잖아요, 지금.
<laughs> 네.
와. 근데 이게 술 좀 잘 드세요? 어때요? 박시후 씨?
아, 술을 못 먹어요. 시후 씨가.
네.
되게 아쉬운가 봐요.
예.
<laughs>
아, 술을 못 먹어요.
다 좋은데 거기서 한 70점 마이너스.
아.
아예 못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맥주 이 한 잔에 한 5분의 1을 따른 다음에
한 클래스. 예. 예.
네.
예.
나머지는 사이다로.
맥사로 드시는구나.
근데 그게 5분의 1만 맥주예요.
아, 그럼 사맥이네요.
예. 근데 네? <laughs>
사맥이에요. 예.
3회.
근데 그걸 또 마시고 취해요.
아, 진짜?
예, 취해가지고 얼굴 빨개져갖고 뭐 차에 가서
예.
워낙에
잠깐 좀
아무튼 잘.
집안 내력인가 봐요.
쉬었다가 다시 와서 또 마시고.
술 못 마시는 게.
예, 집안, 예, 아버지 어머니가 다 못 하세요. 술 못 드세요.
아쉽죠 그런 거에 대해서.
아쉽죠. 네. 근데 또 장점도 있어요.
예.
남들 이렇게 한 세 병 마셨을 때 저는 한 잔 마시고 예, 똑같은 <laughs> 효과가 있어서.
똑같은 기분을.
<laughs>
예전에 정재영 씨 하하랑 술판 벌린 일로 유명했다고.
예?
하하랑 술판 벌린 일로 유명했다고.
예. 그게 무슨 말씀이죠?
모르게 그러네요. 거룩한 계보를 보고 감동받아서
예. 아, 뭐.
술자리를 같이 하셨.
예, 술자리 몇 번 했었죠.
하하랑.
예, 예, 예.
그 친구도 술 좋아하죠.
예, 술을, 그러니까 또 못 먹게 생겼는데, 많이 먹지는 않고 그냥 즐겁게.
네.
예.
가벼워요.
예. 누가요?
하하요.
<laughs> 이름이 하하잖아요. 하하.
재밌다.
여자였으면 호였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죠? <laughs>
헤헤가 더 어울리는 거다. 헤헤.
히히, 히히도 되겠네. 히히도.
예, 참 가벼운 대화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좀 지난 그 이게 에로 장면을 찍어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예.
아쉽죠.
아, 그런 부분이 좀 약해요, 제가.
아, 아니, 어울리실 것 같은데.
예, 에로적인 부분이.
왜요?
<laughs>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근데. <laughs> 예, 사실 약간 이제 그 쑥스럽죠.
쑥스럽다는 거예요?
예, 예.
아, 본인 스스로가?
아,
그렇죠. 예, 예.
오, 맞아요, 맞아요.
강한 역할을 되게 많이 하시니까 보면은 혹시나 이제 그 뭐 멜로 라인을 좀 찍어보고 싶은 여자 배우나 이런.
그 뭐 좀 음탕한 생각이 그래서.
<laughs> 뭐요?
<laughs>
그냥 사랑하는 그냥 남녀 사이 멜로예요.
아니 멜로요, 멜로. 에로가 아니고 멜로, 멜로.
아, 에로가 아니라. 아,
지금 계속 에로로 생각하고 있었군요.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뒷골 땡겨가지고 제가 멜로하고 에로를 구분을 잘 못해요.
예, 멜로, 멜로. 예, 멜로, 멜로.
예. 다 에로 같아.
예, 아, 멜로로 가다가 좀 진해지면 에로가 되는 건데요. 예. <laughs>
에로상이 있네요.
예. 아, 예.
어떤 배우와 한번.
아, 전 뭐 다 좋습니다.
아,
그냥 다 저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예, 예, 저는 뭐 누구든지,
아니 그래도 이제 아, 뭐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 쉬운 남자네요.
예, 저는 뭐 막 주는. 예.
<laughs> 그렇군요. 박시후 씨는 해본 여배우가
네.
아, 많으시죠,
많잖아요.
네, 전
근데
박시후 씨는
드라마에서,
예,
드라마에서.
예, 드라마에서 호흡 맞췄었죠.
또 누군가 그 배우 말고
기억나는 입술은요?
네?
기억나는 입술이 누구냐요?
<laughs> 기억나 <laughs> 입술.
다 기억나죠?
그럼요. 예, 다 기억나죠.
예.
예. 또 뭐, 예.
근데 아까 말씀한 대로 한번 상대 역으로 해보고 싶은 여배우가 있습니까? 지금 해보지 않은 배우 중에.
이번에 제가 문근영 씨하고 이제 호흡을 맞추니까, 예, 예.
문근영 씨.
오, 문근영 씨 참 대단하죠.
드라마에서?
네, 드라마에서요.
대단해요.
예.
문근영 씨.
문근영 씨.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런닝맨 잘하더라, 런닝맨.
연기 너무 잘하고. 아, 그래요?
예.
문근영 씨가 또
연인으로 나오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연인으로 발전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발전.
부러우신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나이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연인으로 발전하면 안 될 것 같이 말씀하셔갖고.
연인으로 발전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이거는 아니라는 건데요.